하나님 말씀 봅니다. 하나님 말씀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입니다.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아멘. 예, 이 시의 저자나 또 저작 연대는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시에서 말하고 있는 것이 복의 근원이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도를 행하는 자가 받을 복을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 어, 일종의 그 지혜시로 분류될 수 있는 시편인데, 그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하는 이 주제 면에서는 앞에 지난주에 살폈던 백이십칠 편과 한 쌍을 이루고 있는 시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차이가 있다라면 앞에, 앞에 백이십칠 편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자가 부정의 방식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모든 것이 헛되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백이십팔 절에서는 적극적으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복을 누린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 여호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누리는 복을 이 가정에서 누리는 복, 그리고 사회와 국가에까지 그의 복이 이렇게 확대되는 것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앞에 일 절에서 사 절까지가 전반부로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집에서 누리게 되는 그런 복을 감람나무나 포도나무의 비유를 하면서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반절 오 절 육 절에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의 복이 개인적인 차원을 넘어서 그 후손과 국가에까지, 그 공동체에까지 이르게 될 것임을 선포하며, 선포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성경은 언제나 이런 식입니다. 먼저 어떤 그 선언을 하는 거죠. 뭐 그 문법적으로 얘기한다면 어, 연역법입니다. 먼저 선언을 하고 어, 그것을 이제 그 그것에 대해서 어떤 변론하고 변, 변명하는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어, 그냥 선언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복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인간이 사는 그런 참된 가치가 있는 삶이고 복된 삶이다. 이런 사상이 히브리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상의 기본적인 개념이고 또 율법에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신명기 그 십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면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니라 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처럼 시인도 일 절에서 그렇게 선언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복된 삶을 살지, 살기 원하지 않는 그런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어떻게 사는 것이 참된, 참으로 행복한 삶인가? 행복을 추구하는 것은 인간의 본성입니다. 우리 헌법에도 행복 추구권을 그렇게 명시적으로 그렇게 박아놓고 있는 것처럼 행복을 추구하고자 하는 것은 인간의 복입니다. 그래서 사람마다 다 어떻게 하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까라고 하면서 다양한 그런 방식으로 자신이, 자신의 삶을 행-, 복되게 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식으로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천지를 창조하시고 인간을 창조하신, 그래서 인간의 본성이 본, 어, 본질이 무엇인지를 아시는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나를 경외하라. 나를 경외하는 자가 한 번밖에 없는 삶을 살아가면서 참된, 참으로 복된 삶을 사는, 산다라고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그의 길을 걷는 자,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의 길을 걷는 자, 자마다 복이 있다라고 선언을 하고 있어요. 길을, 그의 길을 걷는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겠죠. 그러면서 이 절 이하에서는 그, 그렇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누리는 그런 복들을 구체적으로 말을 하기 시작하는데, 첫 번째로 언급하고 있는 것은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라고 말을 합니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이것은 어, 그가 노동의 대가를 얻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앞에 그 백이십칠 편 이 절에서는 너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여기에서는 그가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고 그가 복되고 형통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먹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말이 어, 동사의 그 시제를 보면 진행의 의미가 있는 미완료형이 이렇게 사용되고 있어서 그가 손으로 수고하는 동안 그 노동의 열매가 계속되고 그것을 계속해서 누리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시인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그것이 이제 복되고 형통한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우리는 크게 두 가지 사실을 교훈받게 됩니다. 첫 번째로, 아무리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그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복을, 그 하나님이 그렇게 복을 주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복을 주시는데 그 복을 얻기 위해서는 복을 누리, 누리기를 원하는 사람이 손으로 수고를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 선행되어, 선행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처럼 일하지 않는 자는 먹지도 말라라고 했, 말을 했는데, 아무리 하나님의 백성이라 하더라도, 아무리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 하더라도 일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그런 수고의 결, 대가를 기대하는 그런 사행, 사행성 어떤 도박이나 뭐 이런, 이런 것들을 우리가 기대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일수록 오히려 손으로, 손으로 수고해야 합니다. 우리가 에베소서도, 에베소서도, 에베소서 강의에서도 살폈던 것처럼 전에 도둑질하던 자들은 더 이상 그 도둑질을 하지 말고 선행을 해, 구제하기 위해서, 선을 베풀기 위해서 손으로 수고해야 된다라고 말을 했던 것처럼 첫 번째는 그런 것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우리가 이런 생각할 수 있어요. 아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겨우 우리가 수고한 대로 그런 수고의 대가를 얻는 것이 전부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경외하지 않는 자들도 직장에 다니면서 얼마든지 그 정한 그런 월급을 받고 또 뭐 사업을 하는 사람도 자기 수고한 만큼 이렇게 벌어가는, 그런데 그게 꼭 왜 여호와를 경외한 자만 누리는 복이냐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아, 그렇지가 않습니다. 성경은 그런 것을 우리에게 숱하게 보여주고 있는데, 아무리 수고해도 여호와께서 거기 함께 하시지 않으면 수고한 대로의 그런 대가를 우리가 얻지 못하는 경우들은 허다합니다. 이를테면 당시에는 농경사회였으니까 아무리 농사를 지어도 뭐 비가 오지 않는다든지 또는 비가 너무 많이 온다든지 뭐 태풍이 분다든지 이런 식으로 한다, 또는 메뚜기 떼가 온다든지 또는 기껏 농사를 지었는데 외부의 그런 침입에 의해서 그 모든 것들을 빼, 빼앗긴다든지 이런 식으로 수고하는 대로 꼭 얻어가는 것만은 아니라고 하는 그런 현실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여기서 그 자기가 수고한 대로 먹게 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결국 그를 지키시고 돌봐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어, 함, 그런 사상이 함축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또 주목할 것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누리는 복에 대해서 그냥 시인은 영적으로만 그 복을 누린다라고만 말하고 있지 않고 구체적으로 우리의 삶에 필요한, 어, 삶을 살아가는데 그 우리가 행복을 누리는 데 있어서 필요로 하는 그런 구체적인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이 그런 복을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교훈해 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누리는 복을 또 삼 절에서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기서는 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이 누리게 되는 그 또 다른 복은 가정에서 누리게 되는 것인데, 전반부에는 아내를 또 하반절은 자녀와 관련된 그런 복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먼저 시인은 아내를 결실한 포도나무에 비유하는데, 이 그 아내를 결실한 포도나무에 비유하고 있는 아내를 내 집 안방에 있는 아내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안방이라고 하는 말이 곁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서 이 집의 각 구석, 집의 구성이나 모퉁이를 의미합니다. 근데 아내가 그렇게 집 모퉁이 또는 집 구석, 우리는 이제 안방 이렇게 말을 했는데, 이스라엘의 구조, 그 집의 구조 속에서는 아내의 방이 그렇게 모퉁이나 구석에 있었다고 위치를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제 그런 것을 반영한 말인데, 결국 이것을 통해서 말하고 있는 것은 이 가정의 그런 제반 일을 담당하는 그런 가정주부로서의 그런 특성을 이렇게 집 안방에 있는 아내 이런 말을 통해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아내가 결실한 그 포도나무 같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결실한 포도나무는 어, 많은 자녀를 생산하고 그들을 선한 길로 이끄는 데 애쓰는 그런 아내의 모습을 비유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 삼십일 장에서 나오는 것처럼 현숙한 아내를 얻는 것, 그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그런 아내를 얻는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근데 그, 그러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아내들은 어떤가? 이런 또 질문도 할 수 있어요. 뒤에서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 차적으로 성경은 여호와를, 이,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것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이렇게, 어, 그런 현숙한 아내를 얻는 그런 복을 누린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를 어린 감람나무에 비유하고 있는데, 어, 결국 어린 감람나무는, 어린 감람나무는 오래된 감람나무로부터 뻗어나온 그런 새로운 줄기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이 새로운 줄기, 새로운 그 줄기에서 나온 그 어린 감람나무는 신선하고 생명력이 있고 빠르게 성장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그렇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그 자녀가 그런 복을 누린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절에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어, 그가 그 수고한 대로의 수고를 얻고 가정에서 그런 아내나 자녀의 그런 복을 누리게 된다라고 다시, 다시 재차 결론적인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라고 말을 합니다. 여기서는 이제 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누리는 복이 개인의 차원에서 넘어서서 이제 더 그 확대되어서 확대된 그런 복을 누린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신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여기 시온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법궤가 있는 성전이 있는 곳이죠. 그래서 시온에서 복을 주신다 이 얘기는 결국은 이 하나님으로부터 그런 복을 누리게 된다 이렇, 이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법을 지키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다라고 하는 것을, 그 하나님으로부터 그런 복을 누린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재차 상기시키고 있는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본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예루살렘의 평화와 번영을 보게 될 것이다 이런 말로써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경건한 그런 성도는 그 개인이 개인, 개인으로서만 그런 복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공동, 그가 속해 있는 공동체가 또 잘 되는, 번영하는 그런 복을 누리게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예루살렘의 번영을 본다라고 하는 것은 이 당시 그 이스라엘은 신정, 신정 국가로서 예루살렘은 어, 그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그런 이스라엘 전체 그 공, 전체를 대표하는 도시로서 결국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하나님 나라, 이 택한 백성, 택한 그런 국가의 번영을 보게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날의 용어로 환원한, 환원한다면 교회, 교회가 그렇게 잘 되는 것을 보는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겠고, 더 확대해서 이 우리가 그 소돔 성의 그런 멸망을 살피면서도, 그 멸망의 장면을 살피면서도 봤지만, 의인이 있고 없고가 성, 그 한 성이 망하고 또는 망하지 않는 그런 것을 결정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이것을 더 확대해서 말을 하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그냥 그 한 개인 또는 가정에서만 복을 누리는 것을 넘어서서 그가 속해 있는 교회나 공동체까지 그런 복이 확대되어 나타난다라고 시인이 말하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그러면서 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결국 장수에서 그런 복을 오래도록 누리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면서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축원을 하면서 시를 맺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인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개인적인 복을 누리는 것을 넘어서서 가정도 또 그가 속해 있는 그런 교회나 그런 사회 공동체까지 그런 복을 끼치게 된다라고 노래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이 구약에서는 그 구약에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누리는 복을 이렇게 물리적이고 현세적인 복을 가지고 그렇게 교훈을 하는, 대체적으로 그렇게 교훈을 합니다. 그래서 이 가정 아내나 자식이나 또는 수, 손에 수고한 대로 그런 소득을 얻게 되는 것이나 또는 장수하는 것이나 그가 속해 있는 공동체가 그렇게 번성하고 그 평화를 누리는 이런 것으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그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그, 그, 어, 누리는 복을 그렇게 현세적이고 물 겉으로 보여지는 그런 것을 통해서 이렇게 말을 해주고 있는, 교훈해주고 있는데, 우리가 보다시피 항상 그런 건 아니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여호와를 경외하는데 남편이 또는 아내가 아내로부터 오히려 핍박을 받는 경우들도 있어요. 요한 웨슬레 같은 경우는 요한 웨슬레의 아내도 굉장한 그런 아주 막 유명한 그런 악처로 유명했던 그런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저 이름은 기억이 안 나는데, 그래서 우스갯소리로 웨슬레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그런 그 크게 쓰임 받았던 것은 집에서 날마다 아내가 바가지를 긁고 그러니까 집에 있을 수가 없어서 교회 와가지고 밤을 새우고 막 기도하고 그러다가 하나님을 깊이 만나서 그렇게 하나님께 크게 쓰임 받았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그렇게 농담을 할 정도로 그런 악처로 유명했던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데 아내가 그렇지 않은 사람일 수 있어요. 또 반대로 뭐 아내만 그런 것이 아니라 남편도 마찬가지죠. 잔느 기웅이라고 하는 그런 이 십칠 세기의 그런 이 그 경건한 그런 여인도 시어머니나 남편이 또는 심지어는 자식도 그녀를 굉장히 핍박하고 어려움을 끼쳤던 그런 것을 우리가 그의 전기를 통해서 읽게 됩니다. 즉 여호와를 경외했는데 오히려 남편이고 아내고 또 자식이 그렇게 어려움을 끼치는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은 복을 누리는 것이 아닌가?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구약은 대체적으로 이 복을 이 물리적이고 현세적인 것을 누리는 것을 통해서 복을 누리, 복과 화를 논하, 논하는 반면 신약으로 오면 하나님의 백성이 더 하나님 앞에 성숙하고 교회가 성장해 가는 과정을 통해서 이제 그 꼭 물리적이고 현세적인 것을 통해서만 복과 화를 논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으로까지 확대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시록에서, 계시록을 계속 살펴가고 있지만 순교자들이 세상의 관점으로 보면 실패한 삶이고 그냥 헛된 그런 삶인 것처럼 보이지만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의 판단에는 그들이 승리한 자들이에요. 그래서 흰 두루마기를 입혀주시는 것처럼 그렇게 그 복이라고 하는 이런 개념이 그냥 그 물리적인 현세적인 것만 가지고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가 우리에게 어려움을 끼치는 그런 아내나 남편, 자녀, 우리의 그런 손으로 수고한 것만큼 얻지 못하는 이런 삶의 여러 가지 결핍들, 이런 것들이 오히려 우리를 하나님께 더 가까이 만, 가까이 이끌게 만들고 그런 속에서도 그런 것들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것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도 한단 말이죠. 그래서 궁극적으로 사람이 보기에 그게 그 복은커녕 어려움을 겪는 것 같이 보이는 그런 속에서도 그런, 그런 것이 있다 하더라도 궁극적으로는 복을 누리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당장은 지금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것이 우리에게는 피부적으로 와닿지 않고 너무 거리가 먼 것처럼 느껴질지 모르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사실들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의 말과 달라서 결코 그 시건치 않으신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하는 이 선언적인 메시지가 언제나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진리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이 하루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런 삶을 후회하지 않고 살아가는 그런 우리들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은 결코 우리에게 구차하게 변명하거나 변론하지 않으시고 선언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또, 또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복이 있다.
이 진리가, 이 말씀이 언제나 진리임을 우리가 믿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런 삶의 자리에서 떠나지 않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옵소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우리 개인에게만이 아니라 우리 가정에, 또 우리가 속한 공동, 교회와 또 공동체에까지 그런 복이 확대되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 또 우리에게 주어진 그 삶의 자리 가운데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경외하도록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그렇게 하루를 살아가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약속하신 이 말씀이 진리임을 오늘 또 우리의 삶 가운데서 맛보며 살아가는 복된 한 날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